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문제에 굉장히 흑의 절묘하고 기묘한 맥점, 묘수가 숨어 있는데요. 과연 그 묘수는 어디일까요? 자, 일단 많은 분들이 이곳을 먹여치는 수를 생각하시는데요. 자, 물론 백이 때려준다면 이곳을 끊어 잡으면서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은 두 점 정도는 희생을 해버립니다. 자, 이어버리면 딸 때 이어서 살 수가 있겠죠. 실패입니다. 자, 이 문제의 첫 수 일단 이곳을 끊어가는 수인데요. 자, 이곳을 이으면은 무슨 수가 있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는데, 자, 자기 돌을 치중 와 있던 돌을 두 점으로 키워 죽이는 수가 좋죠. 백이 이으면 두 점을 때려내면서 잡을 수 있고요. 백이 때려낸다면 한 번 더 먹여칩니다. 자, 먹여쳤을 때 때려내고 다시 한번 흑이 먹여친다면 아까랑은 이야기가 다르죠. 백이 두 점을 희생하더라도 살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백도 이 장면에서 흑백 서로 최선의 결과는 백이 여기를 이어주면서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